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오늘 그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그 서울 그린벨트 해제 음, 칠일공 이후 여기를 주목하라 라는 주제로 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우선 이제 지난 그 칠일공 대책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음, 이제 공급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물론 이제 어떤 지역에 구체적으로 공급을 하겠다라고 밝히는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뭐 대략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라는 내용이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검토 가능 대안이 있었습니다. 일 번부터 이렇게 오 번까지 있었죠. 뭐 간략하게 보시면 도심 고밀 개발 있고요. 삼 기 신도시, 뭐 용적률 상향, 어, 도심 주변 유후부지, 어, 그리고 이제 공공 재개발 재건축 방식, 뭐 도심 내 공실 상가 오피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고 난 뒤에, 어, 불과 뭐 며칠 지나지 않아서 많은 기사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즉 이제 공급 관련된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특히 이제 눈에 띄는 것이 서울 이제 그린벨트 관련된 언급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확정이 된 것은 아니고, 어, 지금 논의가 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인 거를 좀 읽어보겠습니다. 어, 서울 그린벨트를 풀어서 주택 공급을 하겠다, 뭐 이런 거고요. 어, 서울 그린벨트 뜨거운 감자로 급부상 중이다. 어, 이제 그린벨트 해제 관련해서는 국토부에서는 좀 하고 싶은데 서울시에서는 어, 반대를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현재. 어, 뭐, 현재 뭐 그런 상황으로 좀 볼 수가 있겠고요. 뭐 관련해서 사기 신도시 뭐 이런 주제로 제 영상을 하나 올려드린 게 있으니까요. 그 영상을 한번 같이 참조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뭐 기사를 하나 캡처한 건데, 어, 서울 그린벨트 뜨거운 감자로 급부상, 어, 해제하고 대규모 공급이 과연 가능하겠느냐, 뭐 이런 겁니다. 그 지난 정부 그 칠일공 대책에서, 음, 그 태스크포스 팀을 가동을 했죠. 공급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런 안을 가지고 태스크포스 팀을 가동을 했고, 지금 여러 가지로 다각도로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는 중에, 어, 서울에 있는 그린벨트 지역이 좀 포함된 걸로, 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그린벨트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 뭐 이미 잘 아시겠지만 말 그대로 개발 제한 구역입니다. 어, 개발을 하면 이제 안 되는 구역이다라는 의미이고요.
뭐 그 이유는 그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을 좀 막고 어, 자연환경을 보존하기 위해서 설정된 녹지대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 최후의 보루로 남겨놓, 남겨놓고 어, 후손에게 이제 물려주기 위한 건데, 음, 이거마저 이제 풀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미 어, 서울 도심 어, 주요 지역의 재건축 규제는 있는 대로 이제 다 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런 것들은 풀지 않, 않으면서 이제 개발 제한, 제한 구역까지 어, 풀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다. 어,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까지 논의된 구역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어, 보이시는 이 지도가 어, 주택공급지역으로 지금까지 검토되고 어, 후보지로 좀 얘기가 나온 것들을 기사화된 것들을 이렇게 정리가 된 어, 지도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이제 붉은색은 음, 삼 기 신도시입니다. 어, 삼 기 신도시인데 이 삼 기 신도시를 어, 용적률을 좀 상향하겠다라고 좀 밝혔었죠. 그래서 이들 지역들을 붉은색 지역들은 용적률 상향하겠다라고 밝혔고, 지금 보이시는 이 어, 그린색, 그린색이 이제 그린벨트 지역입니다. 그린벨트 지역이 이렇게 쫙 있고요. 그 중에서도 좀 진한 이 녹색 버튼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어, 그린벨트 해제가 거론되고 있는 구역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이제 서초 지역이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부 뭐 강남권도 있겠고요. 그리고 뭐 기타 다른 색깔들은 도심 고밀도 개발이라던가 도시 주변의 유후부지 개발로 꼽겠습니다. 뭐 이들 부지들은 다 더한다고 하더라도 그 부지 면적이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어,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현재 어, 그린벨트 지역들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논의까지 지금 하고 있는 상황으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뭐 그린벨트가 이 위쪽 지역에도 좀 많이 있기는 하겠습니다만, 음, 이쪽은 대부분 이제 산이기 때문에 그린벨트를 뭐 풀더라도 실질적으로 이제 주택 공급을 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가장 현실성 있고 가능한 지역들이 지금 서초구, 강남구 쪽 어, 일대다라고 좀 계속 거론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이제 서울 그린벨트 예상 해제 지역이 어딘지 음, 구체적으로 어, 지역명을 좀 말씀드리면 뭐 서초구 우면동, 그리고 뭐 원지동, 강남 세곡동, 뭐 내곡동 등이 있습니다. 뭐 이들 지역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뭐 산도 일부 있긴 한데 대부분 좀 평지로 되어 있고요. 어, 개발이 실질적으로 하면 가능하겠다 싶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기존에 어, 보금자리 주택으로 개발했던 구역들이 있고요.
특히 이제 서초구 같은 경우에 보면은 그린벨트가 가장 어, 많은 어, 비율을 차지합니다. 서울시 전체 면적 중에서도요. 어, 그리고 이제 땅도 보면은 어, 공급하기에 좀 양호해 보이고요. 그런 지역들이 지금 어, 언급된 지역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그린벨트 해제를 반대하고 있는 이유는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환경적인 이유가 있고요. 어, 그런 것들을 해제하게 되면 부동산 가격이 어, 다시 급등했던 과거의 사례가 있습니다. 뭐 이미 잘 알고 계시는 세곡, 우면, 뭐 내곡 이런 지역들은 과거에 어, 십 년 전에 음, 강남권에 이제 보금자리 주택지구를 공급했었죠. 그 당시에 이제 분양가를 보면은 어, 삼억 내외였습니다. 불과 삼억 내외였던 게 지금은 뭐 스물네 평 기준으로 거의 한 십일억, 십이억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섯 배 이상 뛰었죠. 그래서 이들 지역들이 만약에 공급이 되고 당첨이 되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로또입니다. 주변 시세보다 많이, 어, 뭐 정부에서 이제 그린벨트 풀어서 공급을 할 테니, 음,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공급을 하게 될 겁니다. 한 반가격 정도에 아마 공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단점이 있겠지만 뭐 이런 상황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한편 지금 정부에서 계속 부동산 규제를 하고 있는 이유는, 어, 오월의 시중 통화량을 보면 삼천오십삼조 원이 넘습니다. 이것은 이제 사상 최대폭 증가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통화량이라고 하는 삼천오십삼조 원, 그러니까 삼천조 원 약, 어, 정도 되는 돈은 엠원과 엠투를 더한 금액입니다. 이제 엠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현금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쉬울 것 같고요. 엠투는 어, 한 이 년 내에 바로 이제 현금화가 가능한 그런 자금입니다. 그래서 그걸 다 더한 자금이 약 삼천조 원으로 그 정도의 유동, 유동 자금이, 어, 시중에는 있다라고 좀, 어, 하는 것이고요. 어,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지금 현재 지금 초저금리죠. 초저금리. 최근 이제 한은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기준금리를, 어, 동결을 했고, 초저금리 기조 상황이고, 더불어서 이제 바이러스까지 확산된 상황에서 금리를 올리지 못하는 상황이고, 그런 경제 위기 속에서 뭐 대출을 통해서 자금 확보해 나온 기업도 있고, 뭐 가계가 좀 많아진 영향이 좀 가장 큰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자금들이 결국에는 부동산으로 흘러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 어, 지난 그 칠일공 대책에서 아주 강력한 대책을 내놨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종부세를 거의, 어, 최고 막 육 퍼센트까지, 어, 두 배가량 이렇게 증가를 시켰고요.
더불어서 이제 양도소득세는 무려 일 년 미만은 기존 사십 퍼센트였던 걸 칠십 퍼센트, 이 년 미만 기본세율이었던 것을, 어, 이걸 육십 퍼센트까지, 음, 상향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뿐만 아니라 취득세는, 어, 무려, 어, 삼 주택 이상 혹은 이제 법인한테는, 어, 무려 이제 십이 퍼센트까지 이제 부과를 하게 됐습니다. 어, 이것은 이제 주택을, 음, 살 수도 없게 만드는 거고요. 어, 심지어 이제 팔 수도 없게, 어, 만드는 겁니다. 어, 가지고 있으면 이제 보유세는 증가를 하고요. 근데 보유세보다는 양도세, 그저, 그동안에 양도 차익이 워낙 컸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의 양도소득세를 내고 매도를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는 뭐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본인이 갖고 있는 매물 중에서, 어, 좀 덜 안 좋은 것들, 좀 안 좋은 것들 매물밖에는, 어, 안 나올 걸로 좀 예상이 되고요. 어, 결국에는 이제 자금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꽁꽁 묶어놓는다 그래서, 어, 안 흘러 들어갈 수는 없는 것이고 어디론가 흘러 들어갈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게 뭐 주식이 됐든, 어, 부동산이 됐든 흘러 들어갈 텐데, 어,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임대사업자 등록 같은 경우에 보면, 어, 아파트만 지금 폐지를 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직까지, 어, 아직까지는 어, 다세대나 빌라, 뭐 오피스텔 이런 것들이 임대사업자 제도가 아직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용을 해서, 어, 매수를 하시면, 투자를 하시면 취등록세가 할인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벌써부터, 어, 일부 풍선 효과가, 어, 시장에서는 나오고 있는 상황으로, 어, 보여집니다. 뭐 기사까지도 좀 나왔죠. 어, 칠일공 부동산 대책의 불똥에 뭐 빌라 오피스텔 가격도 올랐다 라는 겁니다. 어, 또 심지어 이제 한 번에 세 채를 계약했다라고 합니다. 뭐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어, 모르겠으나 결국에는 저금리 기조에서, 어, 갈 데가 없는 이런 자금을 계속 시중은행에 넣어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떤, 음, 차익이 안 된다라고 하면 수익성 상품 쪽에 이렇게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세대, 뭐 재개발 그런 빌라도 마찬가지고요. 어, 물론 이제 이런 지역들은, 어, 뭐 다세대 빌라 오피스텔 같은 경-, 경우에는, 어, 한번 잘못 사면은, 음, 향후에 이제 매도가 어렵고 자금이 크게 묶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관련된 전문가하고의, 어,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투자하시기 전에요. 그런 부분은 잘, 어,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 드린 내용을 좀 간략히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그 서울 그린벨트 해제 관련해서 기사화가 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서로 서울시와 어, 이제 국토부 관계자 간에 이제 팽팽한 어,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어, 뭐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는 어떤 결론이 날 걸로 좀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튼 어, 현재까지는 언급이 되고 있는 지역들이 뭐 이런 지역들입니다. 강남의 뭐 세곡, 어, 뭐 서초 내곡, 우면 뭐 이런 지역들입니다. 어, 이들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어, 뭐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어, 인프라가 생각보다 강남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공급이 이 해당 일대에 되면은 어, 해당 그 있는 아파트 어, 들이 어, 시세 상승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시세가 더 자극이 되겠죠, 공급이 되면. 그리고 이제 그 칠일공 대책 이후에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해서 좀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어, 보유세나 취득세, 양도세 전부 다 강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더불어서 임대사업자 또한 폐지를 했기 때문에 아파트를 통한 신규 투자는 사실상 거의 다 막혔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이제 아파트 한 채나 어, 똘똘한 어, 주택으로 갈아타기는 아직까지도 유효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음, 계속 갈아타기 하시는 것은 언제든지 어, 환영이겠고요. 특히 이제 어, 똘똘한 주택 일 주택, 그러니까 똘똘한 일 주택으로 어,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더 양극화될 겁니다. 어, 보유세를 그만큼 강화를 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못 견디면 결국엔 상대적으로 어, 안 좋은 매물을 어, 하나 정도는, 두 개 정도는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자신이 갖고 있는 상대적으로 더 똘똘한 걸로 집중이 될 것이고요. 그런 주택들, 특히 뭐 서울의 신축이나 좀 더 입지가 좋은 곳들, 그리고 신축이 될 그런 재개발 지역들은 더욱 시세가 어, 더 급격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이런 주택들은 시세가 어, 현재 많이 비싸기 때문에 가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뭐 빌라나 어, 다세대, 어, 재개발 예정지, 어, 그런 지역들을 제가 관련 영상에 많이 언급을 드렸었고요. 뭐 재개발 입주권도 있고 오피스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잘 선별을 하셔서 어, 소액으로도 단돈 한 몇 천만 원으로도 이제 가능한 지역들이 아직까지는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그냥 현금으로 뭐 은행에 넣어 놓으신다, 저축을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높은 투자 수익률이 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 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